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나운서 겸 토탈 에세이 토탈 유학 컨설턴트 김현주입니다. 오늘은 토탈 에세이의 논문 컨설팅 서비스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에스씨아이와 에스에스씨아이에 대해서 알아야 하는데요. 에스씨아이란 Science Citation Index의 약자로 과학이나 이과 쪽 논문을 투고하는 공신력 있는 해외 저널을 말하고요. 에스에스씨아이는 Social Science Citation Index의 약자로 사회과학, 인문학 등 주로 문과 쪽 논문을 투고하는 저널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네이처나 New England Journal of Medicine과 같은 공신력 있는 학술 논문지들을 모아놓은 저널을 에스씨아이급 저널이라고 하고요. 이러한 저널에 논문을 투고하게 된다면 이력서에서도 빛을 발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이력이 될 수 있습니다. 또 교수들의 실적을 올리기 위한 필수 요소이기 때문에 요즘 교수님들이나 박사학위 소지자, 뭐 석사학위 소지자분들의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고 있는 추세입니다. 자, 그럼 이러한 에스씨아이급, 에스에스씨아이급 저널에 나의 논문을 올리기 위해서는 논문을 작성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각 학술지 저널이 요구하는 standard나 포맷 혹은 quality 가이드라인에 부합하는 게 더 중요하겠죠. 토탈 에세이가 여러분들에게 전문적으로 도움을 드릴 수 있습니다. 토탈 에세이가 제공하는 논문 해외 저널 투고 서비스는 이러한 공신력 있는 저널에 publishing할 수 있도록 고객들에게 수집한 논문에다 기본 아이디어나 방향성 혹은 main point를 기반으로 살을 붙이고 해외 저널에 투고할 수 있도록 포맷이나 quality 혹은 자료 수집, 리서치 통계 분석, citation impact factor를 분석하는 서비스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토탈 에세이는 에스씨아이급, 에스에스씨아이급, SCOPUS, 에이엔에이치씨아이급 등 공신력 있는 저널에 publishing할 수 있도록 작성, 수정, 리뷰부터 저널 측과의 활발한 소통 및 publish까지 모든 과정을 turnkey로 all care 서비스를 십 년 이상 제공해드리고 있는데요. 해외 저널 투고 및 publish를 보장해드리는 국내 유일의 원스톱 turnkey 해외 저널 투고 및 publish 보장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는 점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이 밖에도 토탈 에세이는 논문 컨설팅 관련 국내 최초 에스씨아이급 해외 저널 등재를 위한 다양한 peer review 시뮬레이션 시스템 및 citation impact factor analysis 모듈을 최초로 개발했습니다. 토탈 에세이 및 마이티 에세이는 에스에스씨아이급, 에스씨아이이급, 스코푸스급, 에이엔에이치씨아이급, 에스씨아이급 저널에 논문 투고 백 퍼센트 등재를 위한 삼백육십 도 전방위 논문 컨설팅 서비스도 제공하고 있는데요. 에스씨아이급 First Tier 저널 등재 보장 프로그램을 정착시켜 학자나 교수 혹은 연구원 및 학생들이 더욱 많은 publication을 외국 학술지에 발행할 수 있도록 모든 노력을 기울이고 있고 의학, 법학, 기타 자연과학, 사회과학, 예체능을 포함한 모든 학술 분야 논문 세계 유명 저널에 투고하도록 체계적인 컨설팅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논문 컨설팅 검수, 수정, 첨삭, 표절 체크 및 씨아이에프에이에스 시스템을 국내 최초로 구축하기도 했는데요. 아이비리그 및 영국, 호주, 캐나다, 뉴질랜드 출신 교수 및 피에이치디와 postdoctor로 이루어진 국내 최고의 씨아이에프에이에스 검증단이 논문 투고 및 등재와 발행 과정에서 범할 수 있는 실수를 최소화하도록 하고요. 논문 등재 심사 과정인 peer review를 시뮬레이션하는 모의 peer review 시스템을 개발하기도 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한경 비즈니스에서 주최한 한국 소비자 만족지수 일 위를 수상하기도 했죠. 이 밖에도 토탈에세이는 국내 일 위의 논문 컨설팅 전문 업체로 의학, 법학 포함 모든 학술 분야의 논문 서비스를 제공하고요. 논문 초록 번역, 논문 전문 번역, 논문 수정 및 교정, 연구 논문, 오픈소스 논문과 석사 박사학위 논문, postdoc 연구 논문 등 모든 종류의 논문 관련 컨설팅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토탈에세이의 논문 관련 서비스들을 알아봤는데요. 많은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요. 더 자세한 상담은 하단에 카카오톡 아이디 혹은 이메일로 문의 주시면 무료 상담 가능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아주세요. 지금까지 아나운서 컨설턴트 김현주였습니다.